You look so good in the morning light, reflections in my I live alone with you inside my mind. We would dance the night away till the morning light. Can I give you?
현재 오신 분이 병길행님, 저랑 똑같은 차죠. 그리고 여기는 카푸치노입니다. 충주에서 형님이 내려왔어요.
She burns the bridges in my head by lighting up a fire. Bury my old thoughts instead so you could feel the same. I
지쓰리 세 대 왔습니다. 오늘은 지쓰리가 세 대만 올 것 같아요. 여긴 최근에 제네시스 파란색으로 도장, 이거는 그냥 같은 회색. 그거는 엘엠 휠 들어가 있어요.
live alone with you inside my mind. We would dance the night away to the morning light. Can I give you
보시면 알피나의 상징적인 레터링, 이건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룩이 아니고. 진짜 오리지널 한번 볼까요, 안에? 헐, 수동이었어. 삼백이십까지.
all my love till we dance the night away? Can I give you all my love till we dance the night away? And we give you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 Can we give you all my love, all my love, all my love? Yeah, yeah.
자, 오늘은 완전 비엠 잔치입니다. 지금 제트 쓰리 여기 두 대 보이죠? 그리고 여기 제트포가 한 대 있습니다. 여기는, 어, 여기는 원래 회색이었는데 최근에 올드색 맞췄고요. 그리고 처음 오신 분 에스엘입니다. 아유, 엔진 무시한 거 하나 들어있네요. 에이엠지 엔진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벤츠 이삼오공, 그리고 요분도 오늘 처음 오셨어요. 현석이 지인인데 칠이팔 모델입니다. 그리고 얘도 제 차, 얘는 제 차죠. 지쓰리. 그리고 오늘 참 이거는 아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디서든 똑같을 거예요. 보기가 참 힘든 알피나입니다. 알피나 오리지널이고요. 여기 보면 알피나라고 적혀있죠. 알피나 오리지널이고, 자, 본넷을 살짝 닫아볼까요? 광택도 쫙 내고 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녹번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Alpina 휠, Alpina 휠은 제가 E38 휠 이십일 인치로 제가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거는 룩이고 이거는 오리지널 데칼도 이렇게 쫙 보이시죠? 사실 이 데칼 뭐라고 싶은데 이 직접 눈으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진짜 뭐, 뭐가 더 놀랍냐 하면 이 차는 자, 열어놓으면 요런 것들도 깨끗하게 지금 되어 있죠. 그리고 Alpina 룩은 따라올 수 없는 정품이죠. 여기 또한 Alpina 똑같고요. 그리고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가 있는데 그거를 떠나서 수동입니다. 수동으로 넣는데 이게 또 대가리가 작아. 대가리가 작다 보니까 이 넣는 맛도 좀 묵직한 느낌보다는 운전을 안 해봤지만 좀 라이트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상태가 굉장히 좋아. 이게 매물로도 올라와 있던데, 아, 이 병계 형님이 참 좋은 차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이쪽 면은 뭐 비엠입니다. 시트도 짱짱해요. 시트도 짱짱하고 세미 버킷, 세미 버킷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예, 깔끔하죠. 지금 너무 더워서 안에는 타보진 않을 겁니다. 곳곳에 Alpina가 오 시리즈를 안 적혀 있고, 그리고 B ten 삼 점 삼 Alpina. 어우, 트렁크는 깊네요, 이삼구가. 근데 대신 비엠은 요 폭이, 요 폭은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Alpina입니다. Alpina. 그리고 이 차량도 엔카에 있던 모델인데 이 제주도의 강우 형님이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한 칠천만 원 정도 썼다 하는데 확실한 건 진짜 그런 흔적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지금 스타일 삼이 이십 인치를 꽂기 위해서 여기 브렘보 이제 made in Italia 꽂아놨는데 요것도 이제 순정 사 피로 돌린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차 전 모델이 자 보이시죠? BMW 이삼입니다. 이삼이. 요것도 타봤는데 요거는 이 차에 비해서 좀 거친 맛은 확실하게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차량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부분은 제가 이삼십 탔을 때 전기형의 그 턱이고, 그리고 라이트랑 이 그릴이랑 요게 이삼공을 닮아서 약간 덩치 큰 이삼십 같은 느낌. 근데 이제 이거는 칠 시리즈 코드명이 이삼이 번입니다. 실내는 그냥 비엠입니다. 워낙 비엠을 저도 자주 보다 보니까. 근데 비엠은 항상 이쪽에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는 적응돼서 오히려 문 쪽에 있는 게 저는 어색합니다. 자, 보실까요? 자, 뒤도 이 L자 모양으로 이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칠삼오라서 이 타입에 그 실키 식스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long body네요, 보니까. 그리고 비엠은 여기 트렁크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높아져 있으면 높아져. 이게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건 감성적인 부분, 램성. 요즘 제가 자주 보는 카진성님의 램성적인 부분이죠. 예, 여기에는 부품이 이비씨 저는 패드 썼는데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비씨 브랜드는 저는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킥스파워 원, 이것도 제가 다음에 넣을 엔진.
그리고 이제 우리 모임의 도엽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심지어 오이공이었는데요. 오이오로 스왑을 하고 이 차량은 아마 제가 아는 이삼사 중에 가장 정성을 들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daily로 물론 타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울트라 레이싱 코리아에 이 strut bar를 달아봐서 이거의 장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코너링 할 때는 이 앞을 잘 잡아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관리가 잘 됐다고 느껴지는 건 이래 보시면 눈으로 봐도 알 수 있죠. 누유 한 방울 없이 항상 차에 굉장히 아낌없이 투자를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 휠도 이 삼사랑 굉장히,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이 비엠 휠, 이 비엠 휠 다르지만 뭔가 묘하게 닮았죠. 비엠 실내는 이렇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더불어 그리고 저희를 위해 고기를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 아, 그리고 이 차량은 에스엘 오십오 에이엠지 버전이군요. 이거는 이제 저희 우진 형님 때문에 제가 굉장히 익숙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You look so good in the morning light, reflections in my mind. Missing the fights, I don't care if I'm right, let's just buy a bit more time. I live alone with you inside my mind. We would dance the night away till the morning.
I lost my best friend to twenty-three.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 I saw no shadow. I looked around, searched every building and home that I found.
자, 기름 다 넣어놓고 들어갔죠.
I saw no shadow, but felt a glow. The warmth inside me, it kept me afloat. I felt like heaven had found my bones and gave me comfort when I feel alone. Now you're gone, I'm alone. I guess it's time.
여기 세목재 잠시 대기해서 지금 카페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Alone. If I fall, break my bones, I'll even louder.
환우산 왔다가 또 주차장이 막혀서 지금 카페 가려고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I'm not dying alone.
한 두 시간 달려서 밀톤
I lost my best friend to twenty-three.
왔어요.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